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초심자를 위한 사냥터 리뷰 이 탄인데요. 오늘 갈 곳은 무너지는 섬입니다. 무너지는 섬은 목요일 저녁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저녁 열 시까지 진행되는데 입장 레벨은 칠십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곳이 싸움 기반, 피케이 기반의 사냥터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별로 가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나면 꼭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면 삼십 분 플레이하고 코인 삼 종 먹는 것이 꽤 쏠쏠하거든요. 실제로 플레이를 하면서 이것저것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화면에 보시다시피 저는 레벨이 지금 칠십팔짜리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원거리로 할까 격수로 할까 하다가 그냥 격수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피케이하고 이런 것은 불가능한 상태예요. 한마디로 싸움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건 없습니다. 순수하게 무소과금 또는 초심자가 무너지는 섬 이 단계까지 통과하면서 얻는 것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이 단계까지 들어가는지 이 정도만 간단히 정리하려고 합니다. 무섬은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입장할 수 있는데 들어가면 조금 렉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미리 준비를 하고 가시길 권장합니다. 음, 저의 경우는 누구를 죽일 계획도 또 앞으로 죽을 예정밖에 없기 때문에 진주 정도만 준비하고 들어가요. 그리고 강철도 빼고 이렇게 강철로 준비하고요. 무섬에 들어가기 전에 무섬의 기본 흐름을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입장이 가능하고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 단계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아홉 시 사십 분에 일 단계가 끝나고 이 단계가 시작되고 아홉 시 오십 분에 이 단계가 끝나고 삼 단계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무너지는 섬이 종료됩니다. 주화를 획득을 해야지 다음 단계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주화를 획득하는 방법은 두 개입니다. 사람을 죽이거나 몬스터를 죽이거나. 그런데 제가 누구를 쉽게 죽일 수도 없을 거니와 또 저는 쫄보라서 누구를 공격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몬스터로 주화를 획득하기 위해서 매너 모드를 끈 상태고, 획득에서 기타 아이템 자동 획득을 꺼야 합니다. 이걸 꺼야 돼요. 이걸 왜 끄냐면 몬스터가 죽는 동시에 땅바닥에 코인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기타 아이템 on을 하면은 그 코인을 먹기 위해서 캐릭터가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주화 백 개를 못 모아요. 그래서 땅에 떨어진 코인은 일단 무시하고 최대한 주화 백 개를 빨리 모으기 위해서 기타 아이템을 off를 해야 합니다. 뭐 자세한 것은 들어갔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일 단계 통과는 쉬워요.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off하고 일 단계 통과를 목표로 하는 것이 좋고요. 그런데 이 단계부터는 사람들이 조금 날카로워집니다. 그래서 아싸리 이 단계부터는 땅에 떨어진 코인을 목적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건 개인의 판단이고요. 무너지는 섬 들어가 볼게요.
예전에는 무너지는 섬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이 천 명이 금방 찼는데 지금은 그렇게 빨리 안 차더라고요. 유저가 줄은 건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는 빨리 들어온 편이고요. 그리고 무너지는 섬에서는 이렇게 아이디가 자동으로 바뀌어요. 내가 보는 아이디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아이디하고 다 다릅니다. abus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겠지만 솔직히 의미가 없죠. 자, 일 단계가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보시면 땅에 이렇게 코인이 떨어져 있죠. 기타 아이템을 틀어놓으면은 저거 먹으러 다니라고 정신 없습니다. 여기 사냥터에는 기본적으로 귀환이 불가능하고요. 그런데 죽어도 다시 사냥터로 올 수 있습니다. 맵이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요. 주화 백 개를 모으기 위해서는 오토를 켜고 이렇게 몬스터를 잡으시면 되는데 그냥 랜덤으로 주화가 들어오는 느낌이라 딜이 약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일부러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볼이나 장풍을 제가 꺼놨어요. 이렇게 해도 모을 때도 있긴 한데 기차놀이를 조금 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에볼이나 장풍을 켜고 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하고요. 원거리는 당연히 걱정이 없죠. 그리고 사냥터의 몬스터는 엄청 약한 편이에요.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아데나 자체도 쏠쏠하게 나오고 그래서 한 삼십 분 동안 사냥하면 한 삼십만에서 오십만 정도는 먹고 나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알 수 없는 알이 나타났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 주위에는 지금 없는데 알이 나와요. 그 알을 딱 깨면은 거기서 이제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아이템 종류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 알을 수동으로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오토 타겟팅으로는 타겟팅이 아예 안 잡힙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거 체크하시고, 그런데 이상하게 오늘 좀 안 죽는 것 같아. 좀 평화롭네요. 이게 지금 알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수동으로 하면은 이런 아이템이 나옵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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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그냥 하는 거보다 에볼로 하는 게 조금 더 많이 먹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오 분이 지나면 방금 메시지 나온 거 보셨나요? 보스몹이 등장했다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어. 그런데 맵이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이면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보스는 또 금방 죽기 때문에 너무 찾으려고 돌아다닐 필요는 없고요. 보스 찾았죠? 이 보스가 축젤, 축대의 희귀, 영비를 드랍합니다. 저는 축제를 딱 한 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 좀 뽀록이죠? 그리고 보스가 죽으면 그 근처에 있는 유저들은 그랑카인의 버프를 받습니다. 이 버프가 좀 세요. 지속시간은 오 분이고요.
일 단계는 솔직히 진짜 쉽습니다. 금방 해요. 벌써 주화 육십팔 개죠. 그리고 죽으면 주화를 떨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양을 떨구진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와서 또 사냥하면 돼요. 그러니까 죽었다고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안심해도 안 돼. 딱 백 개 먹었다고 방심하면은 마지막에 사람들이 난폭해지거든요. 그때 죽어서 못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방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백십 개, 백이십 개, 백삼십 개 정도 모아놓고 기타 아이템 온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주화가 백십오 개니까 슬슬 기타 아이템을 틀고 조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 단계 넘어갈 때 선택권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땅바닥에 떨어진 코인을 먹는 방법, 이것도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오백 개 이상씩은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이 단계 통과를 하면은 보상이 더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단계 통과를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지금 이 단계 통과를 목표로 할 건데 솔직히 격수로는 좀 불안해, 이상하게. 사십 분이 되었고요. 이 단계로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옵니다. 이 단계에서부터는 이상하게 좀 주화가 안 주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사람들이 좀 날카로워. 여기서부터 피케이가 좀 거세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손상시키는 그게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지금 손상됐죠? 자, 지금 때리죠? 죽습니다. 여덟 개 뺏겼어요. 여덟 개 뺏겼어요. 여덟 개. 죽어도 초조해하지 마시고 다시 가면 됩니다. 저쪽 가운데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밑쪽으로 왔어요, 일부러. 해서 삼 단계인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뭐 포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자리 뺏기 싸움이에요. 그래서 무소과금이 좀 오래 가기 굉장히 어렵죠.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갔는데 이제 죽이거든요. 보세요. 아무래도 변신이 이게 티가 나니까 이럴 수밖에 없어. 잘못 걸렸죠. 어, 그냥 갔다. 아니네. 여기서 죽으면은 아까 아래에서 먹었던 그 아이템을 떨굽니다. 해서 이렇게 이 단계 통과하는 걸 목표로 했고 이백칠십육 위로 죽으면 이렇게 다시 마을로 오는데 다시 사냥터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냥터 자체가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사냥하시면 됩니다. 이제 사냥할 때는 매너 모드도 켜고 기타 아이템도 켜고 해가지고 코인 주워 먹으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단계까지 통과했기 때문에 보상이 날라와요. 고대주화 수집 보상, 이게 일 단계고 은빛, 이게 이 단계입니다. 일 단계 먼저 하나 열어볼게요. 일 단계 열면은 코인이 오백 개씩, 그리고 무너지는 섬 퀘스트 두루마기, 이거는 퀘스트 완료하면은 경험치 줍니다. 그런데 경험치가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저것도. 이게 일 단계 보상이고 이 단계 보상도 받겠습니다. 이 단계 보상은 열면은 코인이 천 개씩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계까지 통과하면은 총 천오백 개씩이죠. 이삼십 분 하는 거 치고 코인이 천오백 개씩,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이것도 쌓이면 굉장히 큰 숫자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워 먹는 것도 은근히 커요. 삼 단계 진입하고 백 위 안에 들면은 보상이 또 달라집니다. 고급 드다부터 시작해서 일 등은 미스테리 영웅 카드까지 이런 거 나오고, 어느덧 시간이 일 분이 남았네요. 여기는 귀환이 안 되기 때문에 월보를 가실 분들은 자동 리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토를 멈추고 대기를 타요. 재시작. 아직 로그아웃 할 수 없습니다. 나오죠? 여기서 재시작을 누르고 다시 들어가서, 그러면 이렇게 기란마을로 이동이 되고 여기서 월보 참여하면 깔끔하죠. 해서 여기까지 무소과금의 무너지는 섬 간단 리뷰였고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계정이 거지가 되었어요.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이것만 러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는 뜨겠죠?
개인적으로 오마망 하나. 음, 쉽지 않네요. 설마 다 날라가진 않겠지? 지랄로! 아, 하나만 뜨자, 하나만. 다 날라가나? 우수자! 지랄로!
아, 정말 쉬운 일이 하나도 없다 진짜. 씁쓸하지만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은 진짜 거지가 되어서 더 이상 지를 게 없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